저희 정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또 신나게 춤춰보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저희가 그래서 같이 사진 촬영을 한 장 했으면 하는데 어때요? 네, 그러면 저희가 이쪽으로 서고 다들 뒤에서 포즈 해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앉고.
네.
무대 조명 좀 켜주세요. 사진이 잘 안 나온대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이렇게 진짜 많다. 저희 팀에도 청소년이 2명 있잖아요. 은채랑
것도 즐기다 가시고요. 네, 저희 다이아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 꼭.
네. 아우, 또 오늘 말을 한마디도 못한 친구들인데 유니스 언니, 주은 언니, 소미, 주미, 주미란다.
네.
<laughs> 소미, 은진이 한마디씩 짧게 해주세요.
오늘 지금 역사 공부 중이라고 들었거든요. 혹시 오늘 많이 배우셨나요?
아니요,
아니라고요? <laughs> 오늘 좋은 내용도 많이 담아가시고 그리고 저희의 함께하는 좋은 추억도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주은이에요. 오늘 너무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해서 좀 떨리기도 했는데 큰 소리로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 한 곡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크게 응원해주시고 저희 다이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다이아 소미입니다. 오늘 여러분 앞에서 공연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고요. 네, 최태성 선생님 말씀 많이 귀 기울여서 들어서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은진이?
네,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. 평택대학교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너무너무 신나고 즐거운데 아쉽게도 저희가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할 때인 것 같아요. 마지막 곡 뭘까요? 딩동댕동. 네, 저희 마지막 곡은 이번에 컴백하면서 저희가 활동하는 곡 나랑 사귈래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인사도 하고 둘, 셋!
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.